덴댕이네 가족 화!
이, 티, 오케이. 보리물 먹어야지.
아주 이 보리물만 섞어주면 아주 완샷 하는데 아주 물도 안 먹다가 이 보리물만 타주면
많이 주면 안 돼. 자, 뒤로.
뒤로.
<laughs> 뒤로. 더 뒤로. 더 뒤로. 그만 달라고 하고 더 뒤로. 더 뒤로, 뒤로. 기다려. 마셔. <laughs> 보리물 마셔.
보리 물맛을 아는 덴댕이. 아니 저것만 조금 섞어주면 완전히 완샷이야 완샷. 물 양이 많아도.
아니, 다 먹고 남으면 또 먹으면 되지. 그걸 한 번에 다 먹는 건 무식한 방법이니? 알 수 없는 아이야.
쟨 약 바르자. 앉아. 너 앉아.
야, 이거 왜 이래?
이거.
너, 어? 뒤꿈치.
그냥 앉아.
대형견들은 참 이게 저기, 이봐. 아유.
안쓰러워 죽겠어.
흙바닥에 다 감고 굳은 살 배기고.
그냥 앉아. 기다려.
너도.
기다려. 바세린 발라줄게. 엄마가 약 발라줄게. 약 바르자.
응.
가만히 있어. 우리 덴댕이는 이렇게 바르는 거 알아요.
바세린 발라주네, 엄마. 된. 잉크. <laughs>
저쪽도. 아니, 이쪽. 아니, 이쪽. 앉아. 그래, 일로 와. 약 발라, 일로 와. 앉아. 아니, 엄마. 아니, 뽀뽀 말고. 잘 앉아. 바람 분다. 시원해.
어, 시원해. 바람 불어.
잘 앉아.
왜 이래, 너.
앉아. 잘 앉아. 그렇지.
그렇지.
약 발라야지. 양쪽 다 그래.
굳은 살이야.
그게 뭐래, 이런데 돌 막 안고 엎드리고 그러고 하니까는 굳은 살님께서 댄! 시원해요. 댄! 오피스 댄! 오피. <laughs> 좋아.
아, 얼굴에 뭐 이렇게 묻혀다니냐.
나이가 몇 갠데?
에휴.
그냥 또 엄마한테.
아, 또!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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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<laughs> 바로 제재당하죠, 엄마한테. <laughs> 꼬리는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.
혼나.
테니 꼬리 꼬리 꼬리. 아빠가 완전 다 가만히 있음.
기다려.
앉아. 옳지. 앉아. 아빠 손. 저쪽 손. 문을 바라보는 게 간식 가지러 간 줄 알아. 엄마 기다리구나. 엄마 기다리구나. 아, 시원하다. 이제 요즘은 또 아침 저녁으로는 진짜 많이 시원해졌어요. 특히나 여기는 이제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더 아침 저녁은 진짜 시원해. 점점 이제 여름이 가고 있다는 걸 느껴요. 근데 오후에는 너무 덥죠. 댄 덥나? 댄? 뭐 하려고? 줘봐. 맨날 이렇게 엎드려 있으니까 무릎. 응, 엄마가 여기 약 발라준 거. 응? 이쁘다. 거 봐요. 또 기다려서 엄마 간식만을. 자, 우리 데니 집에 들어가는 거 보실래?
기다려. 뒤로. 옳지. 뒤로. <laughs> 옳지.
<laughs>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?
1, 2, 옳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옳지.
침 흘리는 거.
띵동. 띵동. 아니, 띵동. 찰카. 찰카. 엎드려. 옳지. 너 요새 기다림이 별로 없어. 기다림 요새, 어? 기다려. 기다려. 하나, 노!
혼나야죠?
기다려.
기다리라겠어, 엄마가. 기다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다음에 뭐지? 어? 뭐지? 열? <laughs> 이제 집에 들어가라 그래.
덴댕이 이제 갈까? 가자. 덴댕이 가자.
아니, 저 풀어주고 가. 일로 와.
아니야, 덴댕이 가자. 기다려야지, 엄마. 옳지. 여기도 기다려요. 풀어달라고.
아, 그러네. 몰랐네. 미안.
<laughs> 덴댕이 갈 거야? 옳지. 아구, 이뻐. 원래 좀 씹으면 안 돼? 응?
덴. 안녕.
덴댕이, 안녕.
여기 거품, 어우, 거품 봐.
어우, 또 쌍꺼풀.
<laughs>
덴댕이 엄마 들어간다.